자, 릭은 유명한 셰프가 되고 싶지만 요리 학교는 18세 이상의 지원자만 받아요. 릭의 형 제프는 릭보다 나이가 2배 많아요. 릭의 여동생 루스는 제프보다 2배 어려요. 그녀는 이번에 18살이 되었어요. 그러니 셜록, 릭이 올해 꿈의 학교에 지원할 수 있을까요? 네, 릭은 18살이에요. 릭과 루스는 나이가 같아요. 왜냐하면 둘이 쌍둥이거든요. 릭은 요리학교를 위한 모든 서류를 준비했어요. 하지만 합격하기 위해서는 아직 약간의 업무 경험과 추천서를 받아야 해요. 그는 세 개의 구인 광고를 찾았어요. 빌은 동네 쇼핑몰 4층에 작은 식당을 하고 있어요. 주방 일에 도움이 필요해요. 홀리는 고급 초밥집에서 아르바이트 인턴십을 제공해요. 하지만 여러분은 먼저 2주간의 훈련에 30만 원을 지불해야 해요. 샘은 국수 가게에 조수가 필요해요. 이 제안 중 하나만이 가짜가 아니네요. 어느 것인지 아시겠어요? 쇼핑몰에는 4층이 없어요. 홀리의 사진이 레스토랑 창문에 걸려 있어요. 그리고 사기꾼이라고 쓰여 있으니까 릭은 샘을 선택해야 해요. 샘은 릭의 기술과 이력을 마음에 들어 했어요. 하지만 고용하기 전에 그의 지능을 시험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릭에게 이 재료 목록을 주고 카페의 식료품 보관소에서 가져오라고 부탁했죠. 불행히도 샘은 이 목록을 암호화했어요. 릭이 모든 제품을 찾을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나요? 여기 첫 번째 재료예요. 난 늘 내 친구 머스타드를 따라잡으려고 노력하고 있다. 난 뭘까? 짐작이 가나요? 케찹이에요. 다음 문제예요. 나의 가장 친한 친구는 땅콩버터다. 난 뭘까? 두 번째 재료는 젤리예요. 난 튀기거나 구웠을 때만 맛있는 견과류다. 난 뭘까? 짐작했나요? 도넛이에요. 나는 새이며 과일이며 동시에 사람이다. 난 뭘까? 키위요. 난 대부분의 야채와 간식 옆에 나온다. 난 뭘까?
소스요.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요. 난 물을 담을 수 없는 컵이다. 난 뭘까? 이건 컵케이크를 말하네요. 벽 두 겹으로 둘러싸인 작은 수영장이다. 하나는 희고 부드럽고 다른 하나는 어두운 색의 단단하고 한가운데에 녹색 잔디의 윤곽이 있는 밝은 갈색 잔디밭이 있다. 무엇에 대한 거죠? 코코넛이요. 난 씹기 힘들고 많이 건조되어 있으며 오래 씹을 수 있다. 난 뭘까? 정답은 육포예요. 난 작은 나무같이 생긴 녹색 채소다. 난 뭘까? 맞출 수 있나요? 브로콜리예요. 초록색일 때가 있고 갈색일 때가 있다. 하지만 이 두 번 모두 날 인상 쓰게 만든다. 하지만 그 사이에 아주 잠깐뿐이지만 완벽하고 노란색이어서 날 웃게 만든다. 이게 뭘까요? 여러분은 포도에 관한 거라고 짐작했을 것 같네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야채와 혼동하지만 난 사실 과일이다. 내가 익으면 빨개지고 햄버거에 얇게 썰려서 얹혀진다. 난 뭘까? 토마토요. 난 들어오거나 나갈 수 없는 종류의 방이다. 난 땅 아래에서 자라난다. 난 독이 될 수도 있고 맛있는 간식이 될 수도 있다. 난 뭘까? 맞출 수 있나요? 이건 다 버섯에 관한 거예요. 넌 나의 겉을 버리고 속을 요리한다. 그러고 나서 날 밖에서부터 먹고 안은 버린다. 난 뭘까? 정답은 옥수수예요. 난 미라가 좋아할 만한 음식이다. 난 뭘까?
랩이요. 오, 진짜요? 마지막 재료 맞출 시간이에요. 난 빨간 코트를 입고 목에 돌이 있다. 난 뭘까? 체리예요. 잘했어요. 릭이 재료를 다 갖고 왔어요. 샘은 그를 바로 고용했고 주문을 받으라고 했어요. 릭은 카페에서 3명의 손님을 봤지만 그중 한 명만이 진짜 사람이에요. 정확히 누구인지 알아낼 수 있나요? 이 여자는 물고기처럼 아가미가 있네요. 인어예요. 그리고 이 남자는 셔츠 대신 바지를 입고 조개 껍데기로 돈을 내려고 하네요. 지구인이 아닌 게 분명해요. 누군가가 샘의 카페에서 팁 상자를 훔쳤어요. 경찰이 거의 바로 도착했어요. 릭은 강도의 뒷모습밖에 못 봤다고 했어요. 그 사람이 여자인 걸 알아요. 다음 날 또 다른 강도 사건이 일어나요. 하지만 이번에는 경비원이 출구를 막을 수 있었어요. 경찰이 금방 도착했어요. 그들은 카페에서 4명의 여자들을 보았어요. 누가 도둑이었는지 알 수 있나요? 팸이었어요. 달리기 좋은 신발을 신고 있는 건 그녀뿐이에요. 경찰이 팸을 거의 체포할 뻔했지만 그녀는 가까스로 도망쳤어요. 릭이 그녀를 뒤쫓아갔고 학교로 몰래 들어가는 걸 봤어요. 릭은 그녀를 따라갔어요. 그는 문 하나에서 팸의 후드티를 발견하고 그 교실로 들어갔어요. 릭은 팸처럼 생긴 4명의 여자들과 마주하게 되었어요. 진짜 팸을 찾는 걸 도와줄 수 있나요? 저기 있네요. 그녀의 책상에는 책도 펜도 없네요. 두 달 후 샘은 릭에게 좋은 추천서를 써주었어요. 릭은 요리 학교에 지원했어요. 그리고 이제 몇 가지 시험을 쳐야 해요. 릭의 현재 과제는 맛있는 수프를 요리하는 거예요. 3명의 예쁜 숙녀들이 릭과 함께 시험을 치르고 있어요. 그는 이 사람들을 똑같이 좋아했지만 그중 한 명만이 믿을만해요. 누구인지 알 수 있으시겠어요? 제니의 향신료 컬렉션에는 독이 든 병이 있어요. 피오나는 수프에 압정을 넣었어요. 그것도 아주 수상쩍죠. 켈리는 잘못한 게 없어요. 그녀는 꽤 믿음직스러워 보여요. 수프 시험이 끝난 후 릭은 새로운 과제를 받았어요. 어떤 컵케이크가 쟁반의 가장 중앙에 있는지 알아내야 해요. 도와줄 수 있으시겠어요?
분홍색 거요. 다음 문제예요. 어느 마카롱이 제일 가운데에 있나요? 보라색 거요. 잘했어요. 이 쟁반은요, 어떤 쿠키가 제일 가운데에 있는지 알 수 있으시겠어요? 이거요. 릭은 켈리를 저녁 식사에 초대했어요. 그들의 첫 데이트였죠. 그는 그녀에게 깊은 인상을 주고 싶어 직접 저녁을 만들었어요. 그는 켈리가 도착하기 전에 모든 음식들을 부엌에 두고 샤워를 하러 위층으로 올라갔어요. 릭이 부엌으로 돌아왔을 때 누군가가 음식을 다 먹어 치워버린 걸 알게 됐어요. 그는 3명의 용의자를 신문했어요. 루스는 난 다이어트 중이야. 난 오후 5시 이후론 안 먹어. 릭의 아빠는 말했어요. 난 옥상에서 마른 잎을 제거하느라 저녁 내내 야외에 있었지. 릭의 형인 제프는 야, 난 오늘 하루 종일 훈련했어. 내일 마라톤이 있다고. 누가 거짓말을 하고 있죠? 릭의 아빠요. 지붕은 여전히 나뭇잎으로 덮여 있어요. 그리고 릭의 아빠는 돼지네요. 켈리는 릭에게 공원으로 소풍을 가자고 제안했어요. 그들은 아늑한 장소를 세 군데 찾았어요. 하지만 그중 하나만이 안전하죠. 어떤 건지 알 수 있으시겠어요? 이 나무에는 퓨마가 숨어 있어요. 소풍을 함께 하기에 안전한 친구는 아니죠. 그리고 풀밭에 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두 번째 걸 선택해야 해요. 릭과 켈리는 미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릭은 자기만의 식당을 열고 싶다고 고백했죠. 켈리도 같은 걸 원했어요. 갑자기 소름 끼치는 마녀가 그들 앞에 나타났어요. 그녀는 젊은이들, 너희가 내 수수께끼를 푼다면 식당을 열 돈을 주겠다 라고 말했어요. 둘은 동의했어요. 그녀는 음식이 없으면 부화하는 게 뭔가 라고 물었죠. 잠시 후 마녀는 빳빳한 돈이 가득 든 여행 가방을 그들에게 주었어요. 그들은 뭐라고 했을까요?
정답은 굶주림이었어요. 릭과 켈리는 집으로 달려갔지만 공원에서 길을 잃어버렸어요. 그들은 몇 시간 동안 뱅뱅 돌며 걷다가 아주 지쳐버렸어요. 마침내 문을 찾았어요. 하지만 이미 늦은 시간이어서 공원 경비원이 이미 그들을 가둬버렸어요. 문에는 9개의 다양한 색상의 버튼이 있는 복합 잠금 장치가 있었어요. 이 둘이 암호를 맞히는 걸 도와줄 수 있으시겠어요? 공원에 있는 전등의 색에 주목해보세요. 그게 힌트예요. 문을 열기 위해 이 친구들은 빨강, 노랑, 그리고 보라색 버튼을 눌러야 해요. 이제 릭과 켈리는 사업 파트너예요. 식당을 지을 공간을 찾아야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한 중개인을 고용했죠. 이들이 최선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으시겠어요? 두 번째 장소는 공기를 오염시키는 공장 옆에 있어요. 아마도 레스토랑을 시작하기에 최적의 장소는 아닌 듯하네요. 이 표지판 보셨어요? 한 건설회사가 2주 후에 세 번째 건물을 철거할 거예요. 이 거래는 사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장소를 골라야 해요. 붐비는 거리에 있고 꽤 믿을만해 보여요. 릭과 켈리는 레스토랑 개업을 축하하기 위해 친구들과 기자들을 초대했어요. 그들은 맛있는 음식과 음료를 대접했죠. 갑자기 손님 중 한 명인 피터가 기절했어요. 군중 속 한 여성이 소리쳤어요. 비켜요! 전 의사예요! 그녀는 피터를 진찰했고 독을 먹었다는 결론을 내렸어요. 피터는 다른 모든 사람들과 같은 음식을 먹었어요. 후에 음식 검사에서 독은 발견되지 않았어요. 릭은 3명의 용의자를 신문했어요. 요리사인 타일러는 내가 직접 모든 음식을 확인했는데 괜찮았었다고 라고 말했어요. 잭은 내가 길 건너편에서 수십 년 동안 식당을 운영해왔어요. 우린 이런 수치스러운 일을 겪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했어요. 웨이트리스인 사만다는 전 음식에 손대지 않았어요. 그냥 대접만 했어요. 라고 했어요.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시겠어요? 잭은 릭과 켈리의 명성을 망치기 위해 피터와 가짜 의사에게 돈을 주었어요. 그는 그날 저녁 일찍 그들에게 현금을 건넸죠. 드라마틱한 개업에도 불구하고 사업은 잘 되고 있어요. 켈리와 릭은 아주 행복했어요. 어느 날 화가 난 한 여성이 어린 딸을 품에 안고 식당에 들어왔어요. 그녀는 손님 3명을 가리키며 소리쳤죠. 저 사람이 이 아이의 아빠예요. 첫 번째 손님은 전 지난 2년 동안 다른 나라 군대에 있었어요. 아줌마, 저 막 돌아왔다고요. 라고 말했어요.
두 번째 사람은 전 당신을 몰라요. 제 돈은 가져갈 수 없어요. 다른 호구나 찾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손님은 전 그 아이의 아빠일 리가 없어요. 전 여자예요. 라고 했죠. 누가 진짜 아빠인지 알 수 있으시겠어요? 두 번째 남자요. 그의 얼굴을 자세히 보세요. 딸과 남자의 눈색이 같아요. 굉장히 드라마틱한 레스토랑이군요. 가짜 독극물의 부성애. 테이블 예약할 시간이에요.